통영시에서는 그동안 타 시군과 달리 민간정원 활성화에 별다른 지원이 없었습니다. 5개소 민간정원은 자구책을 고민하던 중 경상남도의 도시숲 정원관리인 지원 사업이 있어 5개소 민간정원이 자체로 노력하여 추진한 결과 다행스럽게 사업을 확정받아 통영시에 배정됨으로써 5개 민간정원 등에서 풀뽑기 사업 등이 순조롭게 진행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천영기 시장이 아무런 이유 없이 물빛소리 정원에서 진행하고 있던 작업을 갑작스럽게 중단시키고 철수하였으며 이후부터 물빛소리 정원의 사업을 지원하지 말라는 천영기 시장이 지시가 내려졌습니다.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지만 물빛소리 정원을 제한 나머지 민간정원 4개소만 지원하라는 지시가 내려져 물빛소리 정원만 사업을 수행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유를 알고자 시장실에 면담을 요청하였는데도 시장이 면담을 하지 않겠다는 거부 의사를 통보.